아이고 우리 영호야.
형 200시간 넘은 그냥 역캠도 가능함.
아이고 내 동생 영호가 어서 와라 영호야.
2대 20밀리용으로만 가능해서. 저 팔뚝과 힘이 철철 넘침.
내 동생. 봉준이 통해서 소식은 들었어. 나랑 하고 싶어 했다고. 진짜 맞니 영호야? 너한테 직접 너의 채팅으로 듣고 싶다 영호야.
처음부터 형님 원했어요.
아 맞아 영호야?
처음부터.
형이랑 하고 싶... 형 존나 못하는데도 괜찮니?
네. 이미 즐게임 팀으로 세팅 쫙 했습니다.
아 맞아? 아 영호가 또 영호가 하자면 난 무조건 하지. 여러분들 알죠?
<laughs> 아니 오케이 우리 팀.
영호가 하자는데 안 한다? 그냥 방송 접고
꽁꽁 영호다.
<laughs>
뛰어들어야 돼. 난 영호가 하자면 무조건 하지 여러분들.
영호님한테 안 뽑힌다? 그럼 <laughs> 어차피 다른 팀 못 가.
아니 근데 보혜님은, 아니 보혜님 지금 아직 안 된 게 아니야. 우리 팀 여러분들 봉준이 형이 지금 열심히 보고 구경하고 있을 거야 우리 방. 내가 얼마나 서서 방송에서 우냐고? 아니 근데 <laughs> 잠시만요.
하블리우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처음 뵙겠습니다, 블리님.
헤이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보혜님도 어서오세요. 안녕하세요.
아, 보혜님, 저 강퇴 좀 풀어주세요, 진짜.
안녕하세요. 프로는, 아, 그거 잘못 삐끗했어.
100개나 쌌는데. 자요. 아, 어쩐지 보혜님이 날 강퇴시킬 일이 없는데.
100개 감사합니다.
아,
아,
아니 근데
어쩐지 이상하다 했어요.
네.
네네네.
두 분 다 근데 블리님 원래 오포 군대가 없으셨나요?
아, 영호님. 솔직히 한 달 반에 오퍼 받긴 좀 빡세긴 하더라고요.
아 진짜요? 아니
아, 근데, 누가 솔직히 저 컴퓨터도 못 이기는 줄 아는데, 저 진짜 컴퓨터, 네.
보혜님은 근데 오포 많이 받으셨잖아요.
오퍼가 뭐죠?
<laughs> 아니 여기저기 좀 많이 보혜님을 원하지 않았나요?
아, 아니, 여기 저기 오셨는데, 감사하게도, 저는 원래 이 팀 아니면 태경님 팀 하려고 했어요.
보혜님 같은 경우는? 예?
예?
예? 뭐 김택용 팀이요?
와, 가택을 노렸다?
예. 아니, 뭐, 아니, 왜냐면, 아니,
아 그러면 거기 안 돼서 <laughs> 여기로 오시겠다.
와, 가택 아니면은 들어갈 가치가 없다?
왜냐면, 아, 블리님 조용히 좀 하세요. 지금 영님이랑 저 대화하고 있으니까. 님께서 창치기를 하셨더라고요.
태경이 형이?
네.
아, 근데 보혜님. 구매를 원하셨다고 하는데, 보혜님 혹시 뭐야, 나 디스코드 소리가 안 들리는데? 고장났는데? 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아 들리시는 것 같아요.
아,
예.
네, 뭐라고요?
<laughs> 아, 디스코드 다시 제가 고쳤습니다.
아, 네, 말씀하세요.
구매를 원하셨다고 하는데, 가택이면은 보혜님이 구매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카리키키으님
여보세요?
뭐라고요?
아,
에, 아, 에?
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에? 아? 에?
아니, 블리님.
근데 말하는 꼰세가 지가 골라간다는 마인드긴 하네.
네네네.
좀 이런 말 해도 돼요? 역겨워요, 님.
<laughs>
아니, 왜 갑자기 영호님한테 왜 계속 맥힘님 안면도 없으시면서 왜 저 따라 왜 계속 풍 쏘시고.
아, 무슨 맥키님이 안면이 없어요. 맥키님 저방에, 아, 잠깐만요.
아니, 무슨 다른 사람은 지금 찐텐으로 존나 서러워서 울고 있는데 자기 혼자 낄낄낄낄거리면서 왜 따라오시는 거예요, 대체?
아, 이거 정정할게요. 네. 보혜님, 저도 울 줄 알아요.
아니! 그게 팩트가 아니라 왜 계속 따라오시냐고. 제 맥키님 방 가니까 맥키님 방 오셨잖아요.
아, 근데 이거 보혜님이 방송에 대놓고 맥킴님 꼬시면은 들어갈 수 있다고 해가지고.
방송에 대놓고가 아니라 봉준 오빠한테 1차 합격을 받고 그 다음 이력서로 맥키님을 꼬시면 합격을 해주겠다 해서 간 거예요.
그래가지고 저도 영호님한테 1차 합격을 받고 이제 저도 맥킴님 나온다 해서.
그거는 님 생각이고 영호님은 그런 생각 하신 적 없잖아요.
<laughs> 영호님 없으세요?
아니 뭐 저는 그냥 뭐 장을 많이 열어놓긴 했죠.
그쵸.
일단 확정을 하기 싫어서. 근데 일단 봉사장 자체가요, 제가 통화를 해봤습니다.
그쵸.
아니 내일 무슨 뽑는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
아, 맞아요. 1시간 전에 뽑으신다고.
원래 그 정신이 이상해가지고 그냥 그 어떻게든 뭐 뽑을 수 있대요. 자기가 얘기를 하긴 하더라고요. 뭐 보혜님 얘기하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좀 뭐 다 괜찮다 마인드라서 두 분 다 재밌고 그렇게 하셔서.
원데이아 큐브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영호야 도망가자.
근데 진짜 이제 팀 <laughs> 근데 두 분 다 둘 중에 한 분은 못 나가는 거 아니에요? 이렇게 되면 거의.
저희 둘 다 데려가고 싶으시겠지만 둘 중에 한 명이거든요. 아, 근데 영호님
아 근데 둘 다 안 데려가면 어떻게 돼요?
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. 저희 둘 다 여기서 기싸움을 하고 있을 필요가 없는 게 어차피 내일 1시간 전인데 그냥 저희 둘 아니고 새로운 멤버가 들어갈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
아니 근데 뭐 혹시 못 나가시면 너무 슬프실 것 같나요?
아니, 저희
네, 전 슬퍼요.
아 진짜요?
그쵸.
아니 그니까
풀캠 키고 울고 있죠. 떨어지면.
아.
근데 영호님 동정으로 뽑으시는 분은 아니시잖아요.
네, 뭐 그렇긴 한데 근데 제가 솔직하게 얘기할게요.
네네.
NDS 쪽으로 좀 마음이 가고 있던 것 같아, 내 느낌에는. 근데 NDS가 간 시점에서
아, 그쵸. 아, 이거 NDSC가 그냥 있으셨으면 뽑힐 수 있었는데 혹시 그 1시간 전에 뽑는다고 해가지고 바로 다른 팀 가셨거든요?
그러니까요. 걔는 이 다음 멸망전도 NDS는 이제 기다림성이 없네.
와, 그쵸. 이거 의리를 지켜야지 진짜.
NDS는.
이거 이영호를 버려? 와, 나 진짜 이영호님 팀 이거 장바구니 잠겨있다는 것도 진짜 행복한데 진짜 그렇게 바로 가버리는 거는 좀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진짜로.
아 진짜 아니 진짜 그 최대한 두 분 중에 저는 했으면 좋겠다고 한번 봉사장한테 얘기해 볼게요.
그쵸, 보혜님.
아니 근데 이제 봉사장이 거기서 이제 좀 선택을 할 텐데.
바지 사장이라고 하시지 않으셨?
아, 바지 사장은 맞는데 그래도 사장 역할이라도 해야죠. 그 형이 할 게 뭐 있어요, 스타에서 사실. 할 게 없는데.
근데 블리님
오늘 드려요.
네네.
왜 근데 가만히 계시다가 갑자기 오늘 이렇게 뛰어 날뛰시는 거예요?
어? 죄송한데 저 가만히 안 있었는데요?
아 그래요?
네네.
아 원래부터 그 멸망전 공지 뜨고
저
5M 한군이님
난부터 그랬어요?
네네.
별풍선 10개
근데
아, 네네.
감사합니다.
왜 안 보였지?
저는 근데 첫날부터 그랬는데 살짝 보혜님은 둘째 날부터 시작하신 게 아닌가.
영호님 잠깐 매니저 주실 수 있을까요?
장바구니에 님 이름이 없던데요?
장바구니요? 아, 그래서 다시 부활했어요. 다시 올라갔습니다.
아 원래 아 나는 안 하시는
근데 저는 진짜 놀랬던 게 어제 분명 봉주님 방송에서는 보혜님 이름이 아예 없었거든요.
5M 륜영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 오메디코 부르자.
뭐라고요?
어제 그 봉주님 장바구니에는 솔직히 보혜님 이름이 없고 남덕전, 오리, 하블리 이렇게 있었던 것 같은데 보혜님이 갑자기 오늘 생기셔가지고.
아 그래요? 있었다는데요. 왜 구라치세요?
한군님? 한군님?
있었어요? 그럼 제가 못 봤나 봐요. 죄송해요, 보혜님. 눈이 잘 안 보여가지고. 아, 근데 못 볼 수도 있죠, 그쵸, 보혜님.
<laughs> 아니 근데 누가 언니세요?
저희 동갑이에요.
동갑입니다.
<laughs>
아쉽게도.
아, 저희 둘 다 97년생. 친구 할까, 보혜야?
아 아니.
<laughs>
아.
아, 근데 보혜님 좀 섭섭하다. 보혜님 저한테 그 쪽지 오셨었잖아요.
아 예? 아 예. 그거는
보혜님이 저랑 그 공게임 같이 하자고 쪽지 보냈는데 왔었는데 이러니까 좀 섭섭하네.
이제 아 아 그건 사회생활이에요, 사회생활.
좀 섭섭하네 진짜.
아 예.
아, 사회생활.
제가 좀 네 제가 좀 원래 좀 이제 일은 일이고 비즈니스 쪽 구별을 확실하게 하는 편이라서.
그쵸. 어쩐지 가택부터 노리는 거 보니까 좀 확실하다 이렇게 느끼긴 했어요.
아. 근데 저는 가택을 노린다고 생각 안 하는데 왜 계속 노린다, 노린다 그래요?
노리는 게 아니라 가택이 뽑아준다 생각하신 거지.
아 이제 와서 말 바꾸시네.
아, 저 또 여자 1 tier시니까.
어 안 통해요.
근데 보혜님 그거 알아요? 이번 퀸티어 실력 필요 없는 거?
아는데요. 왜요? 어쩌라고요?
모르시는 것 같아서.
아 알고 있으니까 이제 말하지 마세요.
근데 두 분 진짜 싸우실 것 같은데. 아니, 예, 아니,
아.
안 싸워, 안 싸워.
진짜 싸우시는 거 아니죠, 여러분들? 찐텐 아니죠, 지금?
아.
안 싸워요, 안 싸워요.
방송에서 왜 싸웁니까?
아니, 또 이제 저희 팀은 어떤 팀이냐면, 킹방바를 진짜 중요시하는 사람이 한 명 있어요. 오메킴이라고. <laughs> 킹방바를 맨날 외치는데, 다 되시잖아요.
아, 그럼요, 그럼요. 저 지금 완전
아, 전 진짜, 아니, 방송적으로 막 쌍욕 먹어도 상관없으세요? 전 진짜 상관없거든요.
아, 진짜.
전 쌍욕해도 진짜로.
아 저 다 그건 뭐 당연히.
네. 어차피 쌍욕 먹을 거는 딱 멤버부터 보자마자 생각하긴 해가지고 어차피 하는 것도 없는데 응원단장 또는 욕받이 아니겠습니까? 전 진짜
그 두 분 방 분들이 되게 뭔가 채팅 화력이 장난 아니신 것 같아요. 아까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 아.
보혜업부터 해서 하블리업 막 이러는데, 내일 저도 낮방 무조건 킬 거라서 내일 그러면 빨리 해가지고
아, 내일 낮방에서 정하는 거예요?
내일 바로 정해야죠. 내일 낮에 정할 것 같은데 저녁에 정하려나?
전혀
아, 그럼 저도 낮방 하겠습니다.
<laughs>
저는 그냥 내일 24시간 방송할게요.
네? 아, 저도 잠 안 잘게요.
그러면 아니, 봉준이 형도 좀 이런 거 막 단호하게 못하는 스타일이라서 이따가 뭐 오면 얘기해보던지 아니면 전화 왔다.
5M 한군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잠시만요.
영호님 화면 안 보이게 쪽지 한 번만 봐주세요. 정보 이영호는 2016년부터 BJ를 시작했다.
자, 정확히 3분 받을게요, 여러분들. 3분.
3분으로 가.
3분.
마감 딱 눌러.
바카스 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마감 어딘데? 이거잖아. 그러니까 이거를 누르면 될 거야, 아마.
누르면 마감 되는 거야?
조시 작은 제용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누르면 마감 되는 거죠, 여러분들. 이걸 누르면. 지금 내가 이걸 누르면 마감되는 거 아니야?
하블리가 이기면 비키니 방송한대.
이거를? 와, 5,800명 했는데?
와, 5,895분이 약간 투표를 해주셨어요.
키스갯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우와! <laughs> 아, 이번 또 멸망전은 저희랑 하게 되실 분은,
야, 다 보인대.
어? 다 보인다고?
저기 시청자분들 다 보인대.
어떻게 봤어?
그러게? 아, 이 새끼는 뭐 방송 준비를 하네. 이런 거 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야, 임마.
아, 어쨌든 보혜님입니다, 여러분들.
뭐해로 가.
보혜님입니다, 보혜님입니다. 보혜님입니다, 여러분들.
됐어, 됐어, 됐어.
보혜님입니다, 여러분들.
그치, 그치, 그치.
보혜님이 같이 하게 되셨습니다. 일단, 안 돼. 하블리님은 실력이 좀 아직 좀 그런 게 있어서 좀 투표가 그랬던 것 같아, 내가 볼 때. 그 다음에는
아쉬워하는 건 아니지?
어?
아니야.
새끼 뭐야? 우리 3 이거일 거야.
FlaSh 폭태팬님 41개월 연속 구독 감사합니다.
하얀 눈길님도 해봐. 다 해봐. 너희 팀 다 해봐.
아, 눈길이 왠 줄 알아? 우승하고 싶어해. 원래 할 때.
야, 다 보인대.
어? 다 보인다고?
이겼다!
어떻게 봤어?
바카스 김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.
아, 이 새끼는 뭐 방송 준비를 하네. 이런 거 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야, 임마.